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손일본어학 전공입니다. 오늘은 일본어의 사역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것도 굉장히 어려운 표현이 있는데요. 어려운 표현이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차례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차례를 보시면 일본어의 사역형, 활용법, 예문, 사역수동형, 활용법, 예문을 순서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본어의 사역형이란, 일본어의 사역형은 누군가가 주체인 나에게 어떤 행위를 시킨다라는 의미를 내재하고 있는 문법입니다. 이것도 영어에서 상급 수준 정도 가면 사역동사라는 게 나오잖아요. 누군가 나에게 어떤 행위를 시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역. 일본어도 똑같습니다. 여기 중요한 거는 나 자신의 의지가 아닌 타자에 의해 행해진 행동을 나타내는 문장을 사역형이라고 한다. 이게 중요한 사역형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활용법. 일류동사는 어미를, 동사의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세루를 접속합니다. 이류동사는 어미를 버리고 사세루를 접속합니다. 불규칙 동사는 외우셔야 합니다. 스루는 사세루. 만드실 때 명사 플러스 조사 오를 사용해서 사세루를 붙이면 됩니다. 오다라는 뜻의 쿠루는 코사세루가 됩니다. 예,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오모이모츠 오모츠, 무거운 물건을 들다. 사역형으로 이것을 바꾸면 오모이모노 마타세루, 아, 오모이모노 모타세루가 되겠죠?
이게 기다릴 대자하고 비슷해서 제가 잘못 봤네요. 오모이모노 모타세루, 무거운 물건을 들게 하다. 조사는 수동형과 같은 니를 사용합니다. 先生が友達に重いものを持たせる. 선생님이 친구에게 무거운 물건을 들게 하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小学生に思わせる授業.小学生に思わせる授業. 초등학생에게 생각나게 하는 수업. 그러니까 초등학생에게 생각을 나게 시키는 수업이다. 그런 수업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코라레루 주교. 이거 오타인데요. 정확히 하면 오코라세루 조교가 됩니다. 이것을 제가 오코라세루 조교, 화나게 하는 상황이 됩니다. 사역수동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역수동형은 사역형을 배우고 난 다음에 바로 넘어가서 배울 수 있는 용법인데, 사역수동형은 사역형과 수동형을 합친 용법입니다. 주로 주어는 뭐뭐하기 싫은 행동을 억지로 시켜서 하게 만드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얘 굉장히 해석할 때 수동형과 사역수동, 사역형처럼 아주 애매하게 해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표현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활용법. 일류동사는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세라레루를 붙입니다. 이류동사는 어미를 버리고 사세라레루를 붙입니다. 삼류동사는 스르는 사세라레루, 쿠르는 코사세라레루가 됩니다.
그럼 예문을 통하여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母は私に勉強をさせられた. 엄마는 나에게 공부를 시켰다. 나는 억지로 공부를 하기 싫은데 엄마가 시켰다 라는 뉘앙스가 됩니다. 私は忙しい友達に遊びに来てと呼ばせられた. 나는 바쁜 친구에게 놀러와라며 친구를 불렀다. 부르기 싫은데 억지로 부른 상황이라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아니면 친구는 가기 싫은데 불러서 억지로 갔다 라는 뉘앙스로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部長は部下の書類に書類の処理をさせられた. 부장님은 부하 직원에게 억지로 시키기 싫은데 서류 정리를 시켰다라는 뜻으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표현이죠. 저도 공부할 때 굉장히 해석도 어렵게 느껴졌던 그런 문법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동사를 사용하고 명사를 사용함으로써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문장으로 제가 예문을 계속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니까 되게 뿌듯함이 있고 개인적으로 의미가 있는 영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로서는 이게 기초적인 거는 다 끝마쳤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제 어떤 식으로 수업하는 게 좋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본 문화나 문학이나 이런 거는 계속 설명해 드리고, 이게 문법 같은 경우는 존경어랑 겸양어 같은 거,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수업 때 사용, 수업 때 썼던, 수업 받을 때 썼던 교과서를 가지고 참고해서 자료를 만들 생각입니다. 이렇게 부족한 유튜브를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콘텐츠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가토 고자이마시타.